어?
오! 뇌진탕의 변수가 네, 터졌던 것 같죠?
어휴.
스몰더 노플.
참 그 최근 출시된 챔피언들이 참 좋아요.
오. 근데 이번 타이밍에 세주아니가 선 육 렙을 찍기도 했고 mid bottom 주도권 이어가면서 드래곤 치면 이거 유충 드래곤 다 먹는 건데요?
초반 오브젝트
네. 아, 이거라도 응징!
아지르도 지금 푸시 라인 잡고 있어서 예.
응징! 이거라도 응징! 나를! 오, 이번엔 끊긴 했어요.
예.
국가는 태세로.
이러면
물렸죠.
네?
잡았죠. 예.
총공세 잡아
잡아내야죠?
어, 예.
냈습니다.
네.
퍼블.
선취점.
용납하면 안 되죠?
자, 그리고 구원 온 거 알아요.
예.
알아요.
이게 한두 개라도 먹고 싶은 것 같은데 구원이.
어, 예. 아지르도 올라오고요.
일단 네 개, 네 개. 오! 필, 필, 필!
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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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오, 뺏겼고!
어, 피 일. 피 일인데. 어, 아니, 잠깐만요.
오, 그래도 먼저!
커리지가 좀 세게 붙들렸는데.
커리지 먼저. 근데 뽀삐, 뽀삐 쪽, 뽀삐 쪽?
세게 붙들렸는데?
자, 이제 커리지가 이제 빠져나갔고
오, 황제 진영, 오,
어, 예.
황제진영
흡수했어요?
예, 천궁세로 멋지게 흡수.
총공세.
네?
나르가 미니나르 상태라서 해줄 수 있는 게 지금 딱히 없는데?
오, kiting 구도, kiting 구도? 오! 반대로
이 다음은요.
어어어?
튕겼고 근데 아지르가
이 다음은요.
어?
점멸이 있어서 뭐 앞으로 그리고 힐의 변수!
그래서 오히려 소라카 힐! 소라카 궁극기 힐!
네. 자, 그럼 살아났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근데 나, 근데 나, 근데 나르가 컨디션이 좋긴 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끝까지 끝까지 싸우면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싸우면?
자, 이런 화 나거든요.
이거 그때
화 나거든요.
어...
메가나르
메가나르
메가나르 엄마!
길을 연다 실쿨 실쿨 와
엄마 잡았고.
와, 잠깐만요.
어 구원도
어, 구원도 조금 위험한.
오.
빨려 들어오면 위험할 수 있는데 와!
에, 와!
아!
리안드리, 리안드리, 리안드리!
이게 터지네요.
리안드리가 있었어요.
네.
나르가 계속 각을 보고.
오 이거 타워 타워
야, 이거 라이브야, 라이브,
어, 잠깐만요.
타워 먼저
이거 철거
라이브, 라이브.
타워 먼저 타워 먼저.
터트리면 깨지고 달도 좀 위험하지 않나요?
깼고 그러면 다 위험할 것 같은데요.
가진 게 없는데요?
위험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위험해요.
그냥 죽었는데요?
다리, 다리 잡힙니다.
와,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연달아 좋은 소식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광동 프릭스.
그러면 대각선 bottom 쪽에서라도 네.
이러면 진짜 예, 김각선의 법칙
대각선
근데 이게 일단 스펠을 스펠을 다 들고 있긴 해서 벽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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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궁이 가장 중요하고 벽궁 맞았어요.
무조건 적용시켜야죠. 무조건. 야, 이거는 진행시켜!
맞았고,
진행시켜!
벽궁 맞았고
그래 이가
침묵!
침묵 침묵.
균열?
침묵! 아, 근데 이게
어, 나 터져나라!
아 아니 브라움이 브라움이 방패 변수가 나왔고
아! 아니 잠깐만요. 아니 오! 예, 그리고 알기 스매시 중인데 스매시 중인데요.
자, 킬감 오늘 스매시, 스매시, 스매시 잡았어요.
아 북에 좀 센데요.
그리고 풍현이 왔어요.
오, 오 벽을 못 넘었다
풍현이 왔어요.
푹, 푹.
일단.
네? 어, 예, 그러게요.
여기까지입니다.
스몰더 키워.
키우고 졸업시켜.
그리고 예, 뭐 미드. 아, 이게 미드. 아, 미드.
야, 근데 이거 미드는 나가야.
아
미드 최대한 오래
오!
오!
와, 진짜 아니, 아니 이거
야, 진짜!
뭐야?
뭔가요?
그만 되네 그만 되네.
잠깐만요. 근데 이게 전투가 이루어지는데요?
아 근데 전 자신 있나요 티원?
예, 예,
아 자신
안 돼,
전투가 아니 진짜 전투가
있나요?
안 돼, 안 돼요, 안
아니 그리고 나르가
아 자신 있나요?
돼요! 균열, 균열!
나르가 지금 가가지고서 그 지시와 치미시 썼어요.
그 상태 잡혔고요. 그리고 왼쪽 스매시까지.
아니
와, 광동
광동 프릭스!
농프렉스!
프릭스.
아니 티원 누워야 된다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나요, 티원?
아니, 그래서 광동 프릭스가 엄청나게 유리해졌습니다.
지금 오, 오천, 육천.
엄청나게. 그래서 한번 끌어봐, 풍현! 풍현 끌어봐!
어머니!
그래도 그냥 앞점멸 쓰면서 쓰면서
끌어봐! 나는 엑스원딜!
풍연 끝이야!
예, 스매시! 오, 예, 일단 스몰더 킬 먹었고요.
끊었어요!
근데 일단 세금 근데 내 세금은 내야 돼요.
제약골 먹었어요, 제약골!
일단 불리한
네,
요,
팀이기 때문에 mid bottom.
그렇죠.
요 세금, 요 세금.
네, mid bottom.
맞아요.
네.
예. 여기서 서로 으르렁대는 모습이 한 번 있었습니다.
드래곤.
그리고 드래곤 나왔죠.
이제 드래곤 먹자, 이제 드래곤 먹자.
예.
이제 성실하게 먹자. 네.
나르가 치는 것 같.
네.
어, 광동 운영도 굉장히 어!
구원, 구원, 구원. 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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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
후원 쪽 일단 힐! 뚜락한 광역 힐.
이건 잡혔어요.
아, 근데 터졌는데요?
아, 예.
그래도 위쪽에서 풍현, 풍현, 풍현 터뜨릴 수 있나요?
그래도 포비가
풍현?
풍연 터졌고요.
어?
딜하면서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잡았어요.
이것도
터뜨렸고?
잡았어요.
스몰더가 먹었어요?
혹시 브라움까지, 브라움까지 어떻게 뭐 안 되는데요.
잠시만요. 이거는 광동도 좀 욕심을 많이 냈는데요?
예. 예. 네, 어쨌든 아지르가 죽어서.
네.
자, 부시 쪽에 일단 준비를 하고 있.
네.
어.
어, 이거 스몰더가 사이드 보였으니까 바로 치면서 각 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 풍연도 사이드에 일단 모습 보이고.
네. 지금 나르도 합류했거든요.
일단 네, 아직 아직 몰라요.
네.
아직은 몰라요.
근데 이게 오히려 티원이
시야 이제 있어요. 봤어요. 봤어요.
자, 자, 자.
기회로
봤는데.
뽀삐가 점멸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위쪽에서 랜서가
근데 약간 애매하죠. 그렇죠. 아지르 이렇게 또 벽 넘어서 모래병사 세우고 계속 찌르면 아픕니다.
네. 아, 근데 랜서가 아!
그리고 더 떴던. 어?
오, 그래도
어머니 막았고.
삼 초. 아니 이거 버스트인가요?
오, 버스트 버스트?
버스트인가요?
근데 점멸 점멸 점멸!
버스트인가요? 뽀삐 뽀삐. 오!
자, 바로 먹었고.
셀카리가 먹었어요.
자, 근데 구원 안쪽 들어가서 구원 터졌고요.
그러면 한타는요? 한타는 좁은 지역.
아니 이게 한타, 아니 한타 성립이 되나요?
한타는요? 한타 안 되는데요?
아니 되나요?
안 되는데요?
달도
안 되는데요?
아니 이게 되나요? 성립이!
잡혔습니다.
랜서 앞점멸!
그리고 랜서 앞쪽.
랜서
앞점멸!
자, 방패 들고 갑니다.
앞서면 와!
와, 막 들어가요! 와!
아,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순식간 세 명.
어, 나름 나름 뭔가 아이 아이 안 돼요.
아니 이게 아니, 아직 너무 못 커서 네, 좀 감정적인 진입이었고요, 티원 입장에서는.
예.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억제기가 나가고요.
아,
예.
아 이거 스몰더 경력 쌓을 시간 안 주는데요, 그냥?
아, 그러니까요.
그냥 쭉쭉 걸리는데요?
예. 아이템 조금만 더 나오면
아니, 이 경력직은 어디 가서 경력 쌓으라고 지금?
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한타가 안 되는데요, 그냥.
아니, 안 좋아!
아,
엄마를 요청해보지만 엄마는 지나갈 뿐.
아니 광동 광동 프릭스 진짜 묵직한데요.
에, 그렇죠. 사회에서는 엄마도 뭐 못 해주십니다.
묵직한데요. 예, 그래서 풀 쿼터 오랜만에 나왔는데 매치승까지.
아무것도 못하죠. 가져가나요?
광동 입장에서도 일 승 일 승이 정말 간절한 상황이잖아요.
추억대기 쓰리 억제기 나가고 이제 쌍둥이 보입니다. 안 돼요. 이거 힘든데요.
아,
아, 끝날 것 같죠.
힘듭니다. 자, 이러면 광동 프릭스 칠 승 찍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경기 끝!
제제.
제제! 플레이오프를 향한 발자국 한 걸음을 더 내딛습니다. 광동 프릭스 칠 승을 찍습니다.
와, 광동 프릭스는 프로 경쟁권에서 좀 유리한 고지에 살짝 올라선 느낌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는 또 졌어!
또 육 연패입니다.
육 연패.
그것도 일 대일 분패가 다섯 번 연속입니다.
아.
다섯 번.
아, 너무 아쉽게 느껴질 것 같고 광동 프릭스 선수들은 어쨌든 불과 퀀텀 오랜만에 출전하는 거다 보니까 팀 호흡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계속 호흡을 맞춰온 것처럼 능숙한 플레이를, 합이 잘 맞는 플레이를 계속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고 요즘 랜서가 물이 바짝 올랐어요.
와, 진짜.
미쳤어요. 자, 그래서 피오지는 랜서.
랜서!
아, 요즘에 최고예요, 랜서.
와, 와, 진짜 막, 예.
울사.
솔킬도 밥 먹듯이 내고
네.
맞습니다.
한타 때 존재감도 대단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 선수 체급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음.
음.
근육이 빵빵해진 것 같습니다. 팔뚝 터질 것 같아요.
그렇죠.
랜서가요, 팀 내 최다 피오지입니다.
와, 사백 점.
와!
사백 점.
팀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예.
네네.
예. 어, 피오지 포인트가 높기는 어려운데 랜서는 사백 포인트 네 번이나 받았어요.
그쵸. 야, 그리고 칠 승. 정말 중요한 칠 승을 견인하는 데 있어서 랜서의 역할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렇죠. 최근에 농심한테 영 대 이로 패배할 때도 랜서는 지금 주도권 잡고 뭐 솔킬 만들어냈다 이런 얘기 드렸잖아요.
네,
네.
그리고 시즌이 길기 때문에 뒷심이 중요한데 랜서 폼 오르고 있습니다.
그쵸.
주목해야 됩니다.
자, 이 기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면, 그리고 광동 프릭스가 플레이오프를 확정 짓는, 아, 짓게 된다면 이거 플레이오프 올라갔을 때 또 다른 태풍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광동 프릭스가.
맞습니다. 와, 광동 프릭스가 광동풍을 계속 불러오고 있습니다. <laughs> 불러오고 있어요.
음. 아직은, 아직은 선풍기긴 해요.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은은하게 바람은 부는데.
네. 아니, 어쨌든 육 위에 지금 턱걸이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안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자, 그리고 오늘 어, 정규 시즌 방송 경기 마지막입니다.
아, 예.
음. 그래서 팀 전체가 오늘 인터뷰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권희슬 아나운서와 함께 광동 프릭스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